서울에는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는 가운데 전국 대부분 지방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밤부터 다시 장맛비가 시작되겠고 내일까지 이어지겠는데요. 이 비는 낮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내일까지 전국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, 제주 산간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는데요. 비양이 많지는 않지만 이미 내린 비로 지반이 약해져 있으니까요. 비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비가 그치면서 내일 중부지방 낮 기온 평년과 비슷하거나 이 도가량 높겠는데요. 서울 이십칠 도, 춘천 이십칠 도, 청주도 이십칠 도로 예상됩니다. 남부지방 낮 기온 삼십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광주 삼십일 도, 울산 삼십 도, 부산 이십팔 도, 진주 삼십 도로 예상됩니다. 이후 모레부터 장마가 소강 상태에 들면서 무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하지만 일요일부터는 태풍이 비상입니다. 일 호 태풍 네파탁이 영향을 주며 일요일과 월요일 남부와 제주도에 강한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. 계속해서 발표되는 기상정보 꼼꼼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날씨정보였습니다.